6장 1절 먼저 읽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 지금 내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 어떤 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가에 대하여 6장 1절에 아주 단호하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다라는 이 사도 바울의 대전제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늘 어디에 있든 무슨 일을 당하든 그와 하나님이 함께하고 하나님과 더불어 동역을 하고 있다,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다라는 이 자의식을 분명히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 사도 바울은 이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과 함께 일하고 있다라는 이 자의식, 이 자의식은 언제 가지고 그 자의식은 그가 교회에서 교회를, 고린도 교회를 세우고 고린도 교회를 양육하고 또한 3차 전도 여행을 통하여 여러 지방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 현장에서도 하나님과 함께 일하였고요. 또한 그가 유대인들로 하여금 돌맞아 죽을 뻔한 그런 고통 속에서도 또한 40번 가운데 한 번을 뺀 그 태형을 맞는 그런 고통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다라는 그 의식을 잃어버리지 않았던 겁니다. 곧 사도 바울은 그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늘 하나님과 자신은 함께하고 있다라는 그 강력한 믿음을 소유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중요한 진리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쁘고 즐거울 땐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왜 그렇게 감사합니까? 그 모든 것들은 신앙이 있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축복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여기기에 감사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려움을 만나고 환난을 만났을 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이 환난과 고통으로부터 이길 수 있는 힘을 주께서 나에게 주신다. 주께서 나와 더불어 결의소 되어 주셔서 나와 더불어 이 어려움을 뚫고 나아가게 하신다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하기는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진정 성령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고난과 역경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될 수 있게 되길 축원합니다. 제가 예전 학생 시절에 다녔던 교회에 신자, 지금으로 뭐 우리로 얘기하면 수석 장로와 같은 그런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이 교통사고를 냈습니다. 교통사고를 내서 부득이하게 감옥을 가게 됐습니다. 무단횡단하던 사람을 치어버리게 된 것이죠. 그 감옥에 갔다가 이제 풀려나왔습니다. 합의를 보고 풀려나왔는데 그 풀려나온 그 첫 주에 뭐 상상하지 못할 금액의 돈을 그때 당시로는 그 돈을 주님 앞에 감사헌금을 했습니다. 근데 그 감사 제목이 간단합니다. 감옥 가운데도 함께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 많은 보통 사람들은 내가 예수 이렇게 잘 믿었고 내가 교회에 이렇게 봉사하고 헌신했는데 왜 나에게 그런 이 끔찍한 교통사고를 당하게 하게 하시고 감옥에까지 가게 했느냐라고 불평해야 할 텐데, 그분은 오히려 그렇게 감옥에 가게 된 그 사실, 또한 감옥에 가 있었으나 감옥에 홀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한다라는 그 믿음을 가진 것에 대한 감사를 하나님께 드린 것이죠. 하나님이 그것을 보고 더 크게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기쁠 때의 감사함과 더불어 고난과 역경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 가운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일하신다라는 믿음을 갖게 되길 축원합니다. 2절 봅니다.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사도 바울이 이사야서 49장 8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쓰고 있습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보라 네가 지금 행복한 가운데 있느냐? 구원의 날이로다. 보라 지금 내가 고난과 역경 가운데 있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원의 날이로다.
내가 겪고 있는 상황과 조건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하고 있다라는 그 하나님의 임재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고 있는 지금이라는 때는 초림하신 예수님과 재림하실 예수님 그 사이를 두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 지금 예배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지금 이 시간이 어떤 때요? 이 시간이 은혜를 베푸는 때요, 구원을 이루는 때요, 나를 도우시는 때요, 은혜 받을 만한 때다라고 이사야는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을 바울이 다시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고난과 역경과 환난이 있습니까? 죄 가운데 있습니까? 지금이 구원의 때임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지금이 여러분들과 함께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여러분들을 구원하여 은혜를 주시는 때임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이것은 지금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매 순간 내가 어떤 처지에 있어도 어디에 있어도 무엇을 하든지 지금 나는 구원받는 때다라는 이 강력한 의식을, 그 믿음을 갖고 사시길 바랍니다. 3절 봅니다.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거리끼지 않게 하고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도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영광과 욕됨으로 그러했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러했느니라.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고 있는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이게 한 문장입니다. 한 문장. <laughs> 3절부터 10절까지가 한 문장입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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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and, and 이렇게 이어나가면서 한 문장으로 쓰고 있는데 이 한 문장에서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게 뭡니까? 대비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매맞고 갇히고 난동을 부리고 모든 일을 그런 고난과 역경 가운데 있을지라도 사도 바울은 깨끗한 지식, 오래 참음, 자비함, 성령의 감화, 거짓 없는 사랑, 진리, 능력에 의의 무기를 지니고 그것을 놓지 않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사도 바울의 아주 놀라운 믿음의 고백임과 동시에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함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수많은 고난과 역경이 올지라도 여러분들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을 놓지 마시길 축원합니다. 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무엇입니까? 이 고난과 역경 가운데 내가 머물러 있어도 지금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동행하고 동역하고 계시다라는 이 믿음의 선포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을 때 우리는 좌절하지 않는 것이죠. 그리고 인내함이 생깁니다. 오래 참음이 생깁니다. 또한 자비함이 생깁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주변 사람들의 원수까지도 불쌍히 여길 수 있는 마음이 우리 안에 생기게 되는 것이죠. 나를 고통 주고 나를 핍박하고 나를 억압하고 나를 괴롭히는 그 모든 사람들을 저주하는 마음이 아니라 그를 향한 긍휼한 마음이 우리 안에 생기게 됩니다. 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성령의 감화와 거짓 없는 사랑이 성령의 감화를 통하여 내게 불길처럼 일어나니까. 여러분들요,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사랑하는 대상이 힘들고 어렵고 심지어 나에게 핍박하고 박해를 한다 할지라도 내가 사랑이 크면 클수록 그를, 그 원수 같은 그를 더 불쌍히 여기는 자비한 마음이 내게 커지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진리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는 자 되어진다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과 대적해 싸울 때에요, 불의한 방법으로 대적해 싸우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의의 무기, 방금 이야기한 이 성품들이 내 안에 주어졌을 때 그것은 내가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밀이라는 겁니다. 진리의 말씀, 하나님의 능력, 진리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하나님의 능력, 그 성령의 능력, 이것을 각각 의의 무기로 좌우에 쥐고 사는 자, 이런 사람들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늘 이것을 붙잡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 진리의 말씀을 붙잡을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 진리의 말씀을 붙잡는 그 삶이 이 성경 말씀을 손에서 놓지 않는 것이죠. 요즘은 이 스마트폰에 성경 말씀들이 다 주어지지 않습니까? 이 스마트폰에 중독되지 말라고 얘기하는데, 여러분들 다른 곳에 중독되지 마시고 이 안에 있는 성경 말씀을 읽고 듣는 데 중독되시길 축원합니다. 주야로 말씀을 틀어 들을 수 있고 주야로 말씀을 켜서 읽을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의 무기이기 때문입니다. 사단을 물리칠 수 있는, 나를 공격하는 사단을 물리칠 수 있는 그 유일한 무기가 뭐예요? 그것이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광야에서 40일간 시험 받으실 때에 그때 하나님은 그 사단의 그 유혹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쳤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으로 무장할 때 사단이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곧 또한 하나님의 능력, 그 성령의 능력입니다. 그 성령의 능력은 여러 가지가 주어집니다. 방언으로부터 시작하여 예언, 또한 하나님의 기적을 행할 수 있는, 치유를 행할 수 있는 그 많은 능력들이 우리 안에 나타납니다. 그것 또한 우리가 세상에서 묶임을 풀어낼 수 있는 놀라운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인 겁니다. 이것을 동시에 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이 두 가지를 붙잡고 살았던 것이죠. 이 두 가지를 붙잡음으로 인하여 그 수많은 고통과 환난과 박해로부터 사도 바울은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이 두 가지를 붙잡은 사도 바울이 받은 영광이 무엇입니까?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 되어졌고, 죽은 자 같으나 살아있는 자 되어졌고, 징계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는 부활한 자 되어졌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는 자 되어졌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는 모든 것을 가진 자가 되어졌다는 겁니다. 무엇을 가졌을 때? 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 되신 성령을 가졌을 때, 바로 이것을 가진 이 사도 바울이 실제로 당신은 저주받은 인생처럼 보여졌습니다. 그는 가는 곳곳마다 이 박해를 당하였고 매를 맞고 비방을 당하고 돌팔매질을 당하는 저주받은 인생과 같았습니다. 사도 바울도 고백하기를 잠도 자지 못하고 굶주림에 시달려야 했고 그 모든 것들이 세상적으로 보면 저주받은 인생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으로는 그가 받은 고통과 환난이 저주받은 것이 아니라, 징계받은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얻은 자의 삶이었다라고. 왜? 그가 말씀을 붙잡고 성령의 능력을 붙잡은 곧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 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2000년이 지금 지난 지금에도 사도 바울에 대한 그 이름이 온 세상의 그리스도인의 입에 회자되어지고 그 사도 바울의 삶을 닮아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온 세상에 충만하게 되었기 때문이죠. 2000년 전에는 시비거리의 사람이었을지라도 그가 사도냐 아니냐 이것을 가지고 시비거리였던 사람들로부터 그렇게 시비거리가 되었을지라도 그가 오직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믿음으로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두 가지의 무기를 양손에 쥐며 일생을 살아감으로 인하여 2000년이 지난 지금 그는 온 세상 사람들을 부요하게 하는 세상의 모든 것을 가진 자로 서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그와 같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도 한 손엔 말씀을 쥐고 한 손엔 성령의 능력을 쥐고 있다면 지금 내가 나의 상황과 처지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우리는 세상의 모든 것을 가진 자로 인정받게 되어지고 그렇게 가진 자로 세상을 오히려 부유하게 하는, 가진 자로 오히려 세상에 기쁨을 전하는 축복의 통로 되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토요일입니다. 주님 안에서 이 토요일을 보내며 한 주간을 마무리하며 이렇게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무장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아버지 하나님, 죄인된 우리오나 주께서는 우리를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주님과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성령의 능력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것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것처럼 보일지라도 말씀과 성령의 능력을 가진 우리는 세상의 모든 것을 가진 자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우리로 하여금 우리를 통하여 세상을 부요케 하고 세상을 기쁘게 하는 놀라운 은혜의 축복의 통로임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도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세상을 살리는, 세상을 부요케 하는 믿음의 지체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치유하심이 이 시간 예배하는 주의 사랑하는 모든 지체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실지어다. 아멘.
아프리카 케냐의 마소교교의 고아원생 스테이시는 여자아이입니다. 스테이시는 초등학교 진행을 희망합니다. 장래 간호사가 되는 것이 꿈입니다. 이 아이는 매달 학비와 점심 식사 비용으로 30불이 필요합니다. 이 아이의 후원자를 찾고 있습니다.